자, 우리 학생들 이제 십일 번 문제 살펴보기로 할게 얘들아. 십일 번 문제 살펴보니까 어떤 거야? 아, 이런 문제 자주 나오지 얘들아. 어떤 문제니? 도형하고 도형하고 우리가 함수 문제가 진짜 많이 나와. 도형하고 함수 문제는 어떻게 풀라고 했던 기억나? 그렇지. 우리가 좌표 설정, 좌표 설정만 잘 하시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니까 이 문제를 딱 보자마자 하나하나씩 좌표. X값이 A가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좌표는 어떤 함수 위에 있는 거야? 여기 함수 위에 있는 거지 얘들아. 그렇지. 그래서 아이고 우리가 A라는 좌표는 여기다 쓰기로 할게 얘들아. A, 로그 사의 A가 되겠고 B라는 좌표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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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는 함수니까 여기 있는 함수니까 B라는 좌표는 B, 로그 이의 B가 되겠고 괜찮아 안 괜찮아? 요거 C라는 좌표는 X값 B고요. 이 함수 위에 있는 거니까 B, 로그 사의 B가 되겠고 여기 있는 좌표는 뭐 나오겠어 얘들아? 그렇지. B, 로그 바로 이의 B가 된다는 거. 이렇게 좌표 설정만 잘하면은 어렵지 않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 얘들아. 알겠죠? 그 다음에 뭐 대충 여기까지는 이제 아마 문제를 한번 읽어봤니 얘들아? 우리가 뭐 요거는 지금 이거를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 이 그림을 계속 여기까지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는 그림을 설명, 그림을 우리가 설명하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고, 설명이지, 설명. 설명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게 평행하다고 써 있어. 뭐랑 뭐랑 평행하다고 써 있어? 그렇지. 우리가 얘랑 그림을 보니까 얘랑 평행하다고 써 있어. 그리고 얘랑 얘랑 평행하는 거니까 아 이거는 우리가 첫 번째 조건, 이, 이 첫 번째 조건, 첫 번째 조건에서 우리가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사변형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게 포인트야. 평행사변형의 특징이 뭐지? 눈으로 봐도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맞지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에이비의 길이하고 우리가 씨디의 길이가 같다는 게 우리 목적이고, 길이를 구하는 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돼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면 길이야. 우리가 로그 사의 A에서 우리가 로그 이의 B를 빼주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고, 산수 괜찮니? 씨디의 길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니까 로그 이의 B에서 로그 사의 B를 빼주는 게, 어, 요거, 요거, 요거 잘못 썼다. 이거 A다 맞지? 큰일 날 뻔했네. A를 빼주는 게 우리 목적이 되지 않을까? 산수 괜찮아? 산수 괜찮지 얘들아? 산수 돼 안 돼? 됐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요거 산수만 하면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이거 밑변환 공식에서 이분의 일이지. 맞지? 이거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일 로그 바로 이의 A 빼기 로그 바로 이의 A가 되겠고요. 얘는 우리가 밑변환 공식에서 우리 학생들 로그 이의 B 빼기 이분의 일 로그 이의 B가 되겠고요. 끝까지 산수해보니까 빼보니까 뭐였어? 그렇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바로 이의 A가 되겠고, 얘는 이분의 일 로그 이의 B가 되겠고요. 얘랑 얘랑 지워지겠고, 이 마이너스 위로 올리는 거니까 우리가 로그 이의 a의 마이너스 일과 로그 이의 b가 돼서 따라서 우리가 a의 마이너스 일과 b가 똑같아서 우리가 a분의 일하고 b가 동일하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여기까지는 산수 돼 안 돼? 따라서 우리가 a, b가 일이라는 거를 우리 금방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알겠죠? 불편한 거 있다 없다? 없다. 맞지? 얘들아 여기까지 왔네. 얘들아 여기까지 왔어. 그리고 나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것처럼 얘가 주어진 거네. 얘들아 얘가 주어진 거네. 맞지 얘들아? 두 번째 조건. 두 번째 조건 이거 전개시킬 필요 있네. b제곱 마이너스 이 비에이 플러스 a제곱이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뭐 나와? 팔분의 사십구가 나오겠고 얘가 일이야. 얘들아 얘가 일이야. 얘가, 얘, 얘들아 얘가 일 되는 거 보여 안 보여? 얘가 일 되는 거 보이니? 얘들아 얘가 일 되는 거니까 넘겨보니까 우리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이 이를 더하는 거니까 이는 뭐야? 우리가 팔분의 사십구에서 우리 학생들 뭘 더하는 거야? 이를 더해볼까? 이를 더하면 뭐 나오니? 얘들아 이를 더해볼까? 이를 더해볼까? 이를 더하니까 아하 이를 더하니까 이를 더하는 거니까 팔분의 십육을 더하는 게 우리 목적이 되는 거고 팔분의 아 분수 내가 제일 싫어하는데 분수 되기 싫어하는데 분수 요 오가 되겠고 육십오인가? 어 육십 어 육십오 맞는 것 같아 얘들아. 맞지? 육십오. 아우 산수가 제일 어려워. 자 여기까지 왔어. 이제 우리가 좌표 설정했고 있고요. 우리가 구하는 걸 살펴볼게. 구하는 거. 구하는 게 뭐야? 구하는 게? 구하는 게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이 넓이를 구하는 거야. 넓이 어떻게 구하니? 넓이는 니네들 보는 것처럼 넓이 한번 구해보기로 할게 얘들아. 넓이는 우리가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가 사다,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그래서 우리가 높이는 야 굳이 이거, 야 높이는 그냥 b 마이너스 a네. b 마이너스 a는 얘를 루트 씌운 거네. 높이는 우리가 루트 씌워봐. 루트 씌우면은 우리가 본 것처럼 이 루트 이분의 칠, 칠에서 칠이니까 칠이 되겠고요. 뭐만 구하면 되겠어? 밑변의 길이만 구하시면 될 것 같아. 야 이거 밑변의 길이는 뭐야? 밑변의 길이는? 아하, 우리가 얘 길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분의 일 로그 이의 b. 아 이거 b만 구하면 게, 게임 오버네 얘들아. 맞죠? b를 구해보려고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얘들아. 요거 a는 우리가 b분의 일이지? 요걸 여기다 집어넣어봐. 됐어 안 됐어? 됐어? 집어넣으니까 뭐 나와? b분의 우리가 제곱분의 일 더하기 b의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팔분의 육십오가 나오겠고, 양변에 우리는 뭐 할 거냐면 팔, 팔, 팔을 곱하고 b제곱, b제곱, b제곱 하는 거니까 팔 비 네제곱 마이너스 육십오 비제곱 돼 안 돼? 그 다음에 우리가 플러스 팔이 바로 영이라는 거 우리가 여기다가 b제곱, b제곱, b제곱 해주고 팔, 팔, 팔을 곱한 결과물, 그 다음에 일, 팔, 팔, 일 마, 마 되면, 마마 되면 팔, 팔에 육십사에서 되는 거니까 다시 그래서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뭐냐면 얘는 b제곱 마이너스 팔, 우리가 팔 비제곱, 팔 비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나오는데 우리가 b라는 게 일보다 크다고 조건이 써 있거든. 그래서 b제곱은 뭐 나오겠어 얘들아? 팔. b라는 값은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무슨 값이 나와? 그렇지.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 루트 이가 나온다는 거. 우리가 이렇게 할까요? 우리가 보는 것처럼 이에 바로 이분의 삼이라는 걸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맞지? 그래서 b값을 구할 수 있겠고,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살펴보는 것처럼 높이를 구했으니까 밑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잖아. 밑변의 길이가 뭐였어? 밑변의 길이가 아까 밑변의 길이가 씨디의 길이가 밑변이었단 말이야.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봐. 그러면 이분의 일 로그 이에 이에 이분의 삼이 되겠고 얘는 사분의 삼이 나온다는 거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구하는 거는 우리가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는 거니까 사분의 삼 곱하기 이 루트 이분의 칠이 바로 정답이라는 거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요런 문제 우리가 도형하고 함수가 시험이 나오는 문제는 좌표 설정만 꼼꼼하게 해주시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고, 이것 또한 올해 수능에 반드시 나오는 도형과 함수가 연결시키는 문제가 시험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나머지 문제는 우리가 거의 대부분 산수 문제에 가깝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산수 문제는 우리가 많이 풀어보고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뭐 산수가 안 되는 거, 이해 안 되는 거, 우리가 B를 구하는 거, 또는 우리가 뭐, 뭐 비에이를 구하는 거, 요런 거는 꼼꼼하게 그냥 풀면은 거의 다 대부분 나올 수 있는 정보 중에 하나인 거니까 한번 풀어보시고 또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질문하기 부탁드릴게요, 얘들아.